안녕하세요. 뿌니미니TV의 미니입니다. 우! 오늘은 제가 산리오 스피너즈를 한번 뜯어볼 건데요. 이게 신상이에요. 자, 근데 있잖아요. 이렇게 위로 아래로 붙이는 자석이 있는데 스피너즈가 15종류까지요? 왜 이리 많아? 저는 그 중에서 두 개를 사왔는데 설마 중복이 되진 않겠죠? 자, 그러면 왼쪽에 있는 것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마메리, 마메리다, 마메리, 마메리다, 마메리다, 마메리다. 내가 마메리 제일 좋아하는데. 내가 마메리를 좀 잘 좋아해요. 이런 캔디도 있고요. 어머나 세상에. 네, 이렇게 있고요. 자, 오, 이렇게 돌아간다. 오, 이렇게. 자, 이렇게 15종류까지가 있는데요. 제가 그 중에서, 잠깐만요. 마이멜로디 11? <laughs> 마이멜로디 2? 2야, 이게. 이게 2인가? 11인가? 그냥 마이멜로디가 있는데, 저는 연한 마이멜로디를 <laughs> 뽑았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샤. 아니, 근데 있잖아요. 두 개를 까기 잘했어요. 두 개를 꽂아야 자석을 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대망의 캔디를 한번, 일단 나중에 뜯고, 일단 이 보라색 스피너즈를 뜯어볼게요. 야, 이번에는 또 모로리가 나와줬으면 좋겠구먼. 다 뜯어. 탁탁탁탁. 뜯어. 헉, 쿠로미! 나는 왜 좋은 거만 나와? 진짜 붙일 수 있어? 헉, 우와! 붙일 수 있다. ASMR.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짠. 이렇게 뒤에도 마이 멜로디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이거 뭐지? 이거 동그라미 쭉. 아니, 꼬리구나, 이거. <laughs> 이거는 아, 이게 표지가 붙어있는 거였네. 아, 이게 뜯으라는 표시였구나. 근데 있잖아, 이게 괜히 산리오 스피너즈가 아니야. 그 다음에 이렇게 아까 있던 내용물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를 먹어볼게요. 달달하고 뭔가 그 달고 엄청 신맛이 느껴져. 진짜 살짝 신맛이 느껴져. 나만 그런 거일 수도 아니겠지만. 근데 제가 오늘은 이렇게 산리오 스피너즈를 뜯어봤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엄청 귀여워. 이렇게. 이거는 이거. 아니면 이거. 자, 제가 오늘은 이렇게 스피너즈를 이렇게 뜯어봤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